대학병원 3년차 간호사로 정신없이 일하던 어느 날 실습 나온 학생들 사이에 남학생이 한 명 있었습니다. 그 시절엔 간호학과 남학생이 드물었거든요. 게다가 동기들보다 무려 10살이나 많다는데 30살 교회오빠 스타일. 사회생활을 해봐서인지 다른 학생들과는 확 달랐습니다. 눈치껏 쓰레기도 정리하고 환자와도 자연스럽게 대화. 사람을 대하는 태도가 참 따뜻했죠. 그러던 어느 날 주차하다가 차가 종이 한 장 차이로 끼어버린 상황.
학생, 운전 잘해요.
예? 제가 해드릴게요.
순식간에 제 차를 완벽하게 주차. 그 듬직한 모습에 심장이 두근거렸습니다. 하지만 2주 뒤 실습이 끝나면서 그와는 더 이상 볼 수 없었습니다. 6개월 후 제 미니홈피에 달린 댓글. 알고 보니 친구의 동아리 선배였던 그 쪽지에서 통화로, 호칭도 선생님에서 오빠로, 존댓말에서 반말로 바뀌었습니다. 그리고 귀국하던 날 선물을 건네며 헤어지는 길에 제 손을 꼭 잡더니 묻더군요.
나랑 사귈래?
저는 고개를 끄덕였고 우린 연인이 됐습니다. 2년 뒤 결혼 소식에 직장 동료들은 다들 말렸지만 저는 전혀 아깝지 않았습니다. 가족에게 다정하고 말도 예쁘고 늘 사랑받고 있음을 느끼게 해주는 남자. 당장 반짝이는 것만이 보석은 아닙니다. 진짜 보석은 사랑하는 눈이 알아보는 법이죠. 사랑하면 보입니다.